아, 천양 씨. 아, 천양 개.
누구 있어요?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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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야 살려주지. 말을 하면 살려준다.
저 레드 도트 총이 없습니다. 저 레드 도트 총이 없습니다.
아, 레드, 아, 레드야? 아, 잠깐만, 멀리서 나 쏜다 누가.
총이 없습니다. 총이 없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 어디야? <laughs> 어디지? 야, 잠깐만, 어디냐?
지금 갈 인재 아닌데.
아니, 어디야? 근데 어디서 쏜 거야?
아.
네.
모르겠어요. 저기 지금, 아, 여기 차 있네요, 하나.
여기.
저기 한 명 있습니다.
그런 거.
잠깐만, 얘네 이거 다 차 노리는데?
예. 차를 제가 먼저 세빌게요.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클로버님 먼저 탈 수 있어요?
아니요, 못 탔어요.
아, 여기도 사람 내렸네.
아!
아, 잠깐 가지고. 아이고.
네, 저는 기본적인 건 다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 그냥. 어, 깜짝이야. 아우, 아직 있어. 최대한 빨리 가 그냥. 어, 깜짝이야. 아우, 아직 있었어. 아, 천양 씨. <laughs> 하필 죽어도 천양이야.
예. 잘 가. <laughs> 잘 가. 들어가고,
아, 하필 천양이야.
샌디양 컷!
아, 클로버랑 천양이야.
샌디양 컷! 샌디양 컷. 나가! <laughs> 나 근데 샌디양님하고 얘기 나눠본 적이 없는데 그냥 바로 야발 박으시던데? 초면인데 오늘.
아, 초면이에요?
<laughs> 어? 아, 잠깐만, 저 flare gun 쐈거든요?
왜요?
이거 장갑차인데? 아니, 어떻게 내가 방해해볼까요? 아니, 무시해야 되나? 아, 잠깐만, 뭐야. 아, 제발, 나 안 그럴게, 안 그럴게. 나 잘할게. 아씨, 이거 운명이다.
엥? 천양님?
그러면 뒤로 부탁합니다.
천양님?
저 장갑차!
천양님?
저 장갑차 죽이러 갑니다.
천양님 언제 와요? 천양님!
네, 간 거 같아요, 얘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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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제발, 나 갈게, 그냥 갈게.
사람 있어요 거기?
예, 이거 막 사람 막 존나 여기 지금 사람 막 차 타고 오지게 돼.
없어야 될 텐데.
뭐야?
있어?
아이, 개씨. 뭐야, 이거?
왜요?
저 와서 살리실 수 있나요?
뭔데?
아, 저 염병하네.
맞아 죽은 건 아니죠?
이거 버그야. 아.
정말이지. 777 맞지 못하나다니까.
참네, 이렇게도 사네. 자, 앞에 사람 있습니다.
일단은 앞에 사람?
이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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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이고.
야!
할 수 있냐고?
씨발, 안 돼.
아이고. 개 맛있게 먹었다. Oh my.
오케이.
<laughs> 야, 오늘 그냥 둘 다 사이좋게 잘 가네.
나이스. 저 지금 총알 6발.
오케이. 이거 왁굳님 못 보셨죠? 아, 괜찮아, 괜찮아. 제발, 제발.
그래.
아, 제발. 아, 와, 토리상이네. 아, 잘 쏘긴 한다, 진짜. 여러분, 가, 가, 가. 괜찮아, 가, 가.
아,
아, 뒤지셨다 됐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저희 여기 파밍을 하고 아래쪽 송암이나 스쿨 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난 열리 때문에 골이 안 아파.
네, 피타운 있다.
가운 있어! 가운 있어!
이거 싸우실 겁니까?
네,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제수 쪽이에요. 제수 쪽.
끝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핑 찍었습니다. 핑 찍었습니다.
네. 레드님 붙어주셔야 돼요.
저 외곽으로 돌겠습니다.
네. 너 복귀 전 하면 돼. 복귀 전 하면 돼.
알겠다.
복귀 전 할 거기 때문에 저 그냥 밀겠습니다.
예.
외곽에 있습니다. 외곽에 찾았습니다.
왜 나만 맨날 죽어?
내 쪽에 내 쪽에.
차장님 아니면 저 flare gun 있는데 이거 그냥 복귀 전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Flare gun 있어요?
먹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냥 뒤로 빼겠습니다. 저. 그러면 천양님 이거 그냥 뒤로 빼겠습니다. 이거 복귀 전 그냥 보겠습니다.
예, 보죠.
복귀 전 보고 저희 그냥 저 flare gun은 잘 안 써봐가지고 천양님한테 드릴 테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Flare gun 싸주십시오.
열리 나랑 가는 거야.
원래 아니, 원래 분위기가 이렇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저도. 레드님, 저희 여기 먹어놓고 여기서 끼고 있으면서 장갑차 먹죠.
아, 좋습니다. 장갑차 그냥 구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만나도 카운티스타를 만나?
그냥 맛있게 먹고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옵니다.
야 잠시만, 왜 생존 100이야? 2명 있어?
오케이, 한 명 더, 한 명 더.
아니, 한 명 더 그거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르겠습니다, 그냥.
야, 여기 왜 와? 여기 왜 오냐고? 어?
잡았습니다.
어.
그냥 컷.
아니 왜 와 여기를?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참.
아니,
나 먹어.
뭐야? 뭐지? 뭐야, 씨발라 이거 뭐야?
왜?
야, 갑자기 나 이동했어요. 갑자기 텔포 됐잖아. 나 지금 차가 갑자기 뒤로.
아니, 천양 왜 거기 계십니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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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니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번 판 살짝 이상한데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
뭐 렉이 너무 걸려.
천양 잠깐 잠깐 내리십니까? 제가 1번 가겠습니다.
내렸습니다.
천양님.
네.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쳤다.
이거 왜 이러냐?
뭐야?
나만 이러는 거야? 아니면 다 그러는 거야?
이상.
아니요, 저도 이상해요. 아니 렉이 너무 심한데?
렉 때문에 치료가 안 돼.
아니 이거 이상합니다. 차가. 아, 저기도 BRDM입니다. 저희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 실례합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님들 안 끊겨요? 님들 안 끊겨요?
싸우지 마! 핑티니까 싸우지 마!
핑티니까 싸우지 맙시다 저희. 야 저기 파초 들고 있다. 잠깐만. 저 야! 야 파초 들고 있다. 가려 가려 가려야 돼. 가려야 돼. 가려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천양 개.
미안하다 임마. 자, 여러분들 이제 집중해야 됩니다. 또 우승할 거면 연예님 집중해야 돼 이제.
한다.
저기 뒤에 주황빛.
뒤에 차 쪽에 보이십니까?
야, 저 사람들도 있어야 우리가 우승하기 편해. 기다려, 냅둬 그냥. 저 여러분들 살려드릴게. 안 공격할게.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올라와 일로 올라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천양님 진짜 나 따라간다?
저기 앞에 있다. 저기 앞에 있다. 우리 엄폐 불렀어. 우리 엄폐 불렀어. 일로 와.
알았어. 천양님, 천양님.
저기 언덕에 있습니다. 언덕에 파란색.
천양님, 찬이도 지켜줘. 찬이 지켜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언덕에 있습니다. 언덕에 파란색, 파란색.
뭐야, 천양 따라갔는데 죽었잖아. 천양 이 거짓말쟁이. 천양 미워. 또 속았어 천양한테.
저기 자기장도 아니에요. 팍! 아, 까비.
천양님, 천양님 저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내가 살릴 수가 없습니다. 레드님 내려요. 레드님 내려서 엄폐물로 사용가지고 죽이세요. 레드님 내려도 돼요. 엄폐물 사용 쓰세요. 사용하세요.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두 명 남았습니다. 저기 지금 담장 뒤에 있을 거예요. 비닐하우스 말고. 열리님, 레드님이 내린 쪽으로 내리세요. 재수도 내려.
한 명인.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초록핑이 한 명 있어요. 초록핑에.
수류탄 있습니까 바닥에?
없어.
수류탄? 수류탄 없어요. 저 4배 있는데 드릴까요?
없으면 내가.
내가 줄게. 수류탄. 수류탄 줄게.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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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살려요, 연린님. 그냥 천천히 살리세요. 괜찮으니까.
살려, 열리 살려. 열리
예, 살려도 돼요.
오케이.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아, 이걸, 아, 이거 내려가지고 괜히. 아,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야, 그래도 판자 한번 제대로 썼다. 어, 두칠이 그냥, 아, 판자 씨 오늘 야, 손맛 개지렸다.
50대 50.
너무 좋아. 어, 빵 그냥 씨. 어. 두 개째.